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볼보의 XC90 T8 Inscription 모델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풍경이 좀 생소하죠? 어, 삼 열이 있는 모델인 만큼 맨 뒷자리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타고 있는 볼보 XC90 티에잇의 전체 길이는 사천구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전폭은 천구백육십 밀리미터고요. 휠베이스는 이천구백팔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전체 길이는 오 미터가 조금 안되고 폭도 이 미터가 조금 안되고 휠베이스도 삼 미터에 약간 모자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삼 열 구성 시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일 열에 두 자리, 그리고 이 열에 세 자리, 또 삼 열에는 이렇게 두 개의 시트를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삼 열 공간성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무릎 공간 같은 경우는 이 이 열 시트가 앞뒤로 슬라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에 앉은 사람과의 협의를 통해서 이 무릎 공간을 좀 더 넓히거나 아니면 좁게 할 수가 있습니다. 머리 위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제 키가 백칠십팔 정도가 되는데요. 어, 허리를 꼿꼿이 세우면 머리가 이 헤드라이너 부분에 닿습니다. 여기 스피커 부분도 있어 가지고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 딱딱한 부분도 닿을 수가 있고요. 볼보에서도 이 삼 열 같은 경우는 성인 남성이 앉기보다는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신장을 간직한 그런 사람들이 적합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아무래도 조금 키 큰 그런 성인이 앉기보다는 어린아이가 앉기에 좋은 그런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좀 가까운 거리에 성인 일곱 명이 타야 된다면 잠깐 앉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차량을 <laughs> 타고 삼 열에서 뭐 동해라든지 장거리 여행을 가게 된다면 여기가 머리가 닿고 허리를 자연스럽게 굽힐 수밖에 없어서 좀 불편하겠죠. 삼 열 시트 크기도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요. 이 허벅지가 닿는 부분은 짧게 이렇게 이쪽 부분이 많이 남죠. 그리고 두께 자체도 좀 얇아서 어, 아무래도 장시간 타고 가기에는 그렇게 쾌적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반면 이 등받이 부분은 허벅지 닿는 부분에 비해서는 좀 더 두꺼운 이런 쿠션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런 색상 자체는 앞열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좀 화사해서 디자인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 헤드레스트는 고정형이라서 이거를 접거나 할 수가 없는데요. 어, 이러한 부분은 이렇게 폴딩을 하지 않고 세웠을 때 운전석에 앉은 사람이 조금 시야에 방해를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 열 공간에 대한 구성을 한번 살펴보자면 옆에 송풍구가 도어 트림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는 컵홀더가 각각 하나씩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작은 짐들을 수납하기 좋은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어, 공간 자체는 작은데 열고 닫을 수가 있어 가지고 넣고 다니기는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런 부분은 뭐 촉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음, 스피커가 위쪽에 위치해서 음악을 듣기에는 좋은 것 같지만 방지턱을 넘거나 할 때 이렇게 쳤을 때 머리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쿼터 글라스는 상당히 크게 있어서 개방감은 좋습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는 이쪽까지는 닿지 않고 이 앞쪽에서 잘리는데요. 어, 하지만 시선이 앞쪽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위쪽의 개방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사이에는 이렇게 조그마한 수납 공간도 위치하고 있고요. 뭐 삼 열 히팅 시트 같은 경우는 경쟁 모델들도 거의 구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괜찮은데, 뭐 유에스비 포트라든지 다른 단자류가 없다는 거는 아쉽습니다. 적재 공간이야 삼 열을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는 확실히 많이 줄어들게 되죠. 그래도 어느 정도 간단한 짐 등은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삼 열을 접으면 공간이 천칠 리터로 확장이 되고요. 그리고 이 열까지 접을 경우에는 천팔백오십육 리터로 좀 더 크게 확장이 됩니다. 발 밑에 공간은, 어, 이렇게 넓진 않아요. 이렇게 신발이 딱 들어갈 정도인데요. 어, 앞에 이렇게 나눠 가지고 위치하는 게 좀 더 편하겠죠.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독서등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삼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이나 reclining 기능은 지원이 되지 않는데요. 만약에 일곱 명이 아니고 여섯 명이 타게 된다면 이 열 시트 가운데를 이렇게 접어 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니까 약간 캡틴 시트 같은 그런 느낌도 드네요. 자, 그럼 앞으로 자리를 옮겨서 이 열 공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확실히 이 열로 넘어오니까 이런 도어 트림의 원목 소재랑 가죽, 그리고 어, 이런 디자인과 뭐 소재 모두 확실히 삼 열보다 좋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이렇게 수동이긴 하지만 선 바이저도 있고요. 이 옆에 바워스 앤 윌킨스라고 음각으로 새겨진 스피커도 고급감을 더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열 같은 경우는 시트 위치를 제가 아까 삼 열에 앉았을 때 그 상태로 유지한 상태인데요. 어, 슬라이딩도 가능해서 이렇게 앞뒤로 시트를 옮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 레버를 통해서 reclining도 가능합니다. 뭐 시트 허벅지에 닿는 길이도 확실히 삼 열보다 더 길죠. 이런 두께감도 물론 삼 열보다 좀 더 두꺼운 이런 쿠션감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armrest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컵홀더가 나오는 방식이고요.
어, 송풍구 같은 경우는 가운데 두 개, 또 도어 트림 쪽에 각각 하나씩 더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볼보 XC90 T8 같은 경우는 어, four zone 방식이어 가지고 이렇게 네 자리 모두 각각 개별적으로 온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어, 적용이 되었고요. 자, 이렇게 왼쪽은 이십 도, 그리고 오른쪽은 이십육 도, 풍향도 설정이 가능하고요. 어, 각각 이제 바람 세기는 아니고 온도 정도를 설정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십이 볼트 단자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어, 볼보가 되게 유에스비에 좀 인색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뭐 C타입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유에스비 포트 한 두 개 정도 위치를 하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헤드레스트는 이렇게 양 옆에는 각각 고정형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더 높일 수 있는 어린아이를 위한 부스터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가운데 앉히면 되겠죠. 가운데 턱은 좀 높게 올라와 있는데 그래도 이런 부스터 시트를 생각하면 어린아이가 높게 올라온 다음에 아래쪽에 발을 위치하기 좋겠죠. 어, 이런 발이 닿는 부분도 따로 처리를 해 둔 것도 마음에 들고요. 일 열 시트 뒤쪽에는 이렇게 그물망 방식의 백 포켓이 있는데요. 보통 그물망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덮여 있는 것에 비해 고급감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런 그물망 디자인도 어, 일반적이지 않고 좀 고급감 있게 디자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시트 아래쪽은 발이 들어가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일 열에는 김영준 피디가 운전하기 편한 자세로 B pillar 정도에 맞춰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는 어, 아까 제가 조금 설정을 잘못한 것 같아요. 주먹 한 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시트를 위치했는데 앞으로 조금 더 당겨도 될 것 같아요. 어, 주먹 반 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면 이렇게 뒤에 삼 열 공간도 조금 더 넓어지겠죠. 머리 공간 같은 경우는 아까 삼 열과는 달리 허리를 꼿꼿이 세워도 주먹 반 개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남습니다. 어, 이런 머리 공간이랑 무릎 공간 그리고 소재, 착좌감 모두 확실히 삼 열보다는 이 열이 좋겠죠. 그리고 이 열에도 위에 쪽에 독서등이 자리하고 있고요. 어, 지금 해가 높이 떠가지고 좀 눈이 부신데 이 파노라마 루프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닫아가지고 어, 태양을 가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암막 커튼처럼 완벽하게 가리는 건 아니고 약간 투과성은 보여주고 있어요. 음, 하지만 확실히 이런 좀 뜨거운 열기는 덜해지네요. 수납 공간은 양 옆에 도어 포켓이 이 정도 공간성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이 안쪽까지 파고들진 않고 음, 물병 두 개 정도 놔두기 좋은 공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위쪽에 도어 트림 쪽에도 어, 조그마한 공간이 있고요. 창문 같은 경우는 원터치로 어, 완전히 다 내려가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다 내려갔죠. 그리고 올리는 것도 원터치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삼 열에서도 승차감 얘기를 빼먹었는데요. 어, 이 열과 삼 열 모두 상당히 좋은 수준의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엑스씨 구십 T 에잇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너무 출렁출렁 부드럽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탄탄한 승차감을 유지하면서도 그래도 기분 나쁜 충격들을 효과적으로 잘 억제해주고 있어요. 어, 보통 이렇게 삼 열 에스유브이를 탔을 때 이 열과 삼 열 중에 어디가 좀 더 진동이 많이 올라온다든지 그렇게 좀 승차감이 한쪽이 안 좋은 부분이 있었는데요. 볼보 엑스씨 구십 T 에잇 같은 경우에는 아까 삼 열과 이 열 모두 상당히 좋은 승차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공간성에서는 삼 열이 머리 공간이 좀 부족했다는 점 빼면은 어, 그래도 나쁘지 않은 수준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운전석에 앉아서 직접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볼보는 엑스씨 구십을 Swedish 럭셔리의 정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스칸디나비아 디자인과 파워풀하고 효율적인 powertrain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안팎의 디자인은 부분 변경 모델임에도 큰 변화를 드러내진 않습니다. 프론트 그릴을 크롬 장식으로 꾸미고 프레임 사이즈를 좀 더 확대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도 크롬 장식을 추가했죠. 볼보 엠블럼은 카메라를 품었습니다. 옆모습에서도 휠 디자인이 약간 바뀌고 아래에 크롬 스트립을 추가했습니다. 뒷모습은 머플러 팁 모양이 약간 바뀌었는데요. 실내에서도 바뀐 점을 찾기 어렵습니다. 아마도 완성도 높은 기존의 디자인을 바꾸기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엑스씨 구십은 볼보 최초의 에스유브이기도 하죠. 이 세대 모델부터 시작된 패밀리 룩이 성공적으로 브랜드 전체에 안착했는데요. 내외관 디자인은 개인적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 절제된 고급감이 두드러지는데요. 실내도 요란스럽지 않고 차분한 느낌입니다. 이런 walnut 소재와 가죽들이 조화를 잘 이루고 있죠.
일 열 시트는 마사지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또 열선과 통풍, 스티어링 휠 열선 등의 기능을 포함했습니다. 나파 레더 시트는 소재의 촉감이나 시각적 만족감, 착좌감도 좋고요. 운전석에서 조수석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터보와 슈퍼차저를 적용한 가솔린 엔진은 삼백십팔 마력, 그리고 모터가 팔십칠 마력을 발휘해 합산 사백오 마력을 내뿜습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기어트로닉이 탑재되고 변속 레버는 전자식인데요. 크리스탈 글래스로 제작되어 레버도 눈에 띕니다. 티에잇의 가솔린 엔진은 앞바퀴를, 그리고 전기 모터는 뒷바퀴를 구동하는데요. 볼보에서는 트윈 엔진이라고 부르는 사륜구동 시스템입니다. 주행 모드는 기본적으로 하이브리드, 퓨어, 사륜구동, 그리고 individual과 파워, 저속에서의 오프로드 모드가 있습니다. 이런 모드에 따라 powertrain과 브레이크의 반응성, 공조, 에어 서스펜션의 높이 등이 바뀌게 되는데요. 플러그인하이브리드 관련해서는 배터리를 유지하는 홀드 모드, 그리고 적극적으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차지 모드가 있습니다. 가솔린 엔진은 이천이백에서 오천 알피엠 사이에서 최대 토크 사십 점 팔을 발휘하는데요. 전기 모터는 그보다 낮은 영에서 삼천 알피엠 사이에서 이십사 점 오의 최대 토크를 내뿜습니다. 따라서 정지 상태에서 고속 영역까지 연신 호쾌한 주행 성능을 나타내는데요. 공인 복합 연비는 십 점 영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어, 생각보다 플러그인하이브리드 치고 적다고 느낄 수가 있어요. 공차 중량이 이천삼백육십오 킬로그램으로 꽤 무겁죠. 하지만 이런 일상적인 주행 환경에서는 쉽게 공인 연비를 훌쩍 넘곤 합니다. 또한 주행 모드를 퓨어 순수 전기 모드로 바꾸면 일 회 충전 시 최대 삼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도 있고요. 이 열과 삼 열에서도 승차감이나 정숙성이 상당히 만족스러웠는데요. 일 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했지만 너무 푹신푹신 물렁물렁하지 않고 탄탄하면서도 안정적인 이런 서스펜션 느낌을 유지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순수 전기 모드로 달리게 되면 엔진의 개입이 억제돼서 상대적으로 다른 부분에서의 소음이 올라오기 마련인데요. 예를 들어서 어, 노면 소음이라든지 또는 바람이 부딪힌 소리 등이 거슬릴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엑스씨 구십 일 열은 물론 이 열까지 이중접합 차음 유리를 적용해 이런 상당히 정숙한 실내 공간을 전기 모드에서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보는 안전이라는 이미지로 명성이 높죠. 인텔리세이프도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긴급 제동 시스템인 시티 세이프티는 기존 앞차와 보행자, 자전거에 이어 대형 동물도 감지하고 교차로 추돌 방지 시스템도 추가되었습니다. 도로를 이탈하는 상황이 발생되면 운전자를 재빠르게 시트에 밀착시켜 부상을 최소화시켜주는 기술도 적용이 되었고요. 파일럿 어시스트 투는 더욱 정밀하게 차선 중앙을 유지하고 설정된 속도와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또 평행주차와 직각주차, 다시 빠져나오기까지 지원하는 Park Assist Pilot 기능도 포함이 되었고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어 다양한 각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백육십 도 카메라 view는, 어, 실제 거리보다 좀 더 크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이런 에이다스 기능들을 다른 경쟁 브랜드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죠. 평균적으로 빠른 발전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볼보가 앞으로도 어떠한 새로운 안전 기술들을 선보일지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볼보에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건 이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인데요. 바워스 앤 윌킨스는 영국의 하이엔드 스피커 브랜드죠. 엑스씨 구십에서는 총 열아홉 개의 스피커가 배치가 되었는데요. 인공 다이아몬드, 방탄복에 쓰이는 케블라 소재 등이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직 겨울 날씨 적응 안 했, 안 했는데 되게 환경이니까 좋네요.
미드와 하이, 로우까지 풍부하면서도 선명한 음향을 선사해 주고 있는데요.
유경님도 감기 조심하세요.
이러한 음악은 스튜디오, 개별 무대, 콘서트 홀 등으로 바꿔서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볼보의 플래그십 SUV XC90 T8 인스크립션 모델과 달려봤습니다. 볼보는 엑설런스라는 좀 더 특별한 모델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엑설런스 느낌은 어떤지도 궁금해지네요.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